예, 지금 제가 읽어드린 대로 디모데후서 2장 15절에 근거해서 성경 공부의 기본 자세는 어떤가? 문자적인 해석입니다. 문자적인 해석. 그래서 이 구원받은 사람들은 많아요. 근데 대부분의 사람들이 기록된 대로 믿질 않는 거예요. 기록된 대로. 교단 헌법, 교단 교리, 교단 전통, 그 다음에 담임 목사가 고집한 지식, 이런 거를 믿다 보니까 어디로 가는 거야? 이제 진리에서 벗어나는 거예요. 이게 현 실정이에요. 우리나라 기독교의 현 실정이에요, 지금. 그들은 성경을 자기들의 생각에 맞춰서 믿거나 자기들의 신학 체계에 맞춰서 믿어요. 뿐만 아니라 성경의 본문까지 바꿔가면서 성경을 이해할 수 없다는 이유로 비유적으로 해석하고 가르치고, 또 성경이 틀린 부분이 있다, 오류가 있다, 모순이 있다 이렇게 주장하는 거예요. 이건 양심에 아주 화인 맞은 자들이에요. 이건 화인 맞은 자들이에요. 배교한 오늘날 라오디케아 교회 시대는 극히 일부의 사람들만이 성경을 기록된 대로 그대로 받아들이고 믿는 사람들이에요. 저나 여러분 같은 사람들. 자, 그래서 성경 하나, 단어 하나하나를 존중하고 모든 가르침이 절대적으로 옳다고 믿는 사람들. 또 모든 예언들에 대해서도 문자적으로 정확하게 성취되리라고 믿는 사람들이에요. 이런 사람들은 올바른 그리스도인들이에요. 이들이 바로 세대주의자들이에요. 세상적으로 말하면. 그런데 사람들은 세대주의에 대해서 성경을 몇 개 시대적으로만 구분하는 것으로 알고 있는데 그렇지 않아요. 시대뿐만이 아니라 무엇에 따라서 대상별로 나누느냐, 경론을 알아야 되는 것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의 경론인데 세대주의라고 말을 하게 하지만은 정확하게 성경적인 정의는 시대에 따른 하나님의 경영 방침이에요. 시대에 따른 하나님의 경영 방침. 그래서 본문 있는 대로 네가 진리의 말씀을 올바로 나누어 자신이 하나님 앞에 부끄럽지 않은 일꾼으로 인정받도록 공부하라고 명령을 하고 있는 거예요. 권유사항이 아니에요. 권고사항도 아니에요. 명령이라 이것이. 그래서 말씀을 올바로 쪼개고 분리하는 의미 나눔으로써 하나님의 말씀을 올바로 분리하라는 명령이다. 이것이. 그럼 무엇을 나누가 있어요? 시대들과 대상들인데 시대도 여러 가지 시대가 돼 있어요. 대표적으로 율법 이전의 은혜 시대들을 비롯해서 율법 시대와 교회 시대, 그 다음에 앞으로 큰 환란 기간, 그 다음에 왕국 시대, 영원, 이런 식으로 다 이제 나누게 돼 있죠.
그런데 여기서 또 대상들을 나눌 줄 알아야 돼요. 대상들. 고린도전서 성경 고린도전서 10장 32절을 보죠. 유대인들에게나 이방인들에게나 하나님의 교회에게나 아무도 거치는 자가 되지 말라. 여기서 단수로 다 번역이 되는데 킹제임스 본문에는 다 복수로 되어 있어요. 유대인들에게나 이방인들에게나 하나님의 교회에게나 아무도 고치는 자가 되지 말라 그랬습니다. 하나님의 교회는 주님의 몸인 하나지요. 그래서 이거는 단수로 표현되는 거예요. 대상별로 이렇게 나눌 줄 알아요. 뿐만 아니라 또 성경은 구원받은 사람들에게 던지는 메시지인가, 구원받은 사람들에게 던지는 메시지인가, 이것도 또 분별할 줄 알아요. 이것도. 자, 누가복음 16장 16절에 있는 대로 율법과 선지서들의 요한까지요. 그 후로는 하나님의 왕국이 전파되어 사람마다 그리로 밀려 들어가느니라 그 말씀을 하고 있어요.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율법 아래 태어나셨어요. 왜 율법 아래 태어나시는가? 율법을 완성시키려고 태어나신 거예요. 갈라디아서 4장을 보겠습니다. 4절에서 5절을 보죠. 율법 아래서 태어나신 목적이 있어요. 주님께서. 그 때가 차니 하나님께서 자기 아들을 보내시어 여자에게서 나게 하시고 율법 아래 나게 하신 것은 율법 아래 있는 자들을 구속하셔서 우리로 아들의 신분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예수님께서 만약에 율법 아래 오시지 않았다. 그러면 여러분은 율법의 짐을 지고 살아야 돼요. 율법을 완성시키려고 해방시키려고 오신 거예요. 예수님께서 태어나신 시기 자체도 하나님의 경륜에 따라 태어나십니다. 자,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또 부활하신 시점을 기점으로 율법과 은혜가 나뉘는 그런 분기점이 되는 것이에요. 요한복음 1장 17절을 보겠습니다. 율법은 모세를 통하여 받았지만 은혜와 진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온 것이라 그랬습니다. 이렇게 한 구획이 또 그어지고 있어요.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바울이 전한 믿음으로 말미암아 은혜로 구원받는다는 은혜의 복음을 전하신 적이 없어요.
또 반대로 사도 바울은 예수 그리스도처럼 회개하라, 하나님의 왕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이렇게 외친 적도 없어요. 서로 상반된 복음을 전한 것이, 왕국 복음을 전한 것이 없다. 바울은 오히려 은혜의 복음이 아닌 것을 전하는, 교회 시대에 전하는 자들은 저주를 받으리라고 저주를 했어요. 갈라디아서 1장 8절에서 9절을 보겠습니다, 여러분들. 그러나 우리뿐만 아니라 하늘에서 온 천사라도 우리가 너에게 전한 것 외에 어떤 다른 복음을 전한다면 그는 저주를 받으리라. 우리가 전에도 말한 것 같이 지금도 내가 다시 말하노니 누구든지 너희가 받은 것 외에 어떤 다른 복음을 전한다면 그는 저주를 받으리라 그랬습니다. 바울이 전한 복음은 나의 복음이라고도 말하고 은혜의 복음이라고도 말하고 그리스도의 복음이라고도 말하는 것이. 로마서 1장 봅니다. 16절에서 17절을 봅니다. 이것이 이 시대에 우리가 들어야 할 복음이에요. 내가 그리스도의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노니 이는 이 복음이 믿는 모든 사람을 구원에 이르게 하는 하나님의 능력이 됨이라. 첫째는 유대인에게요, 또 하나 헬라인에게로다. 이 복음 안에는 믿음에서 믿음에 이르게 하는 하나님의 의가 계시되었으니 기록된 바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함과 같으니라. 이 복음을 우리는 붙들어야 돼요. 고린도서 15장 3, 4절에 있는 대로 이는 성경대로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죄들로 인하여 죽으시고 장사되었다가 성경대로 셋째 날에 살아나셨느니라. 이 복음을 우리는 붙들어야 되는 것이에요. 그리고 로마서 1장 17절에 하나님의 의는 육신이 되어 이 땅에 오셔서 갈보리 십자가의 희생제물을 드려주신 예수 그리스도가 바로 하나님의 의라 이것이에요. 성경 용어 하나하나 잘 구별을 해요. 그래서 율법과 선지서들은 침례 요한 때까지, 그 후에는 하나님의 왕국이 전파되죠. 이건 하나님의 왕국을 여기서 뭐냐면은 은혜의 복음을 말하는 거죠. 그래갖고 사람들마다 거듭나야만 하나님의 왕국에 들어가는 거예요. 영적인 왕국에 들어가는 거예요. 이렇게 예, 로마서 14장 17절에. 그런데 반대로 왕국 복음은, 이것이 행위가 따른 왕국 복음은 유대인들에게 한정된 복음이에요. 유대인들에게 한정된 복음이라고 했어요. 이스라엘 집을 잃어버린 양들에게만 전해야 됐던 그 복음이에요. 바로. 예수님께서는 엄격한 분이에요. 어떤 면으로 보면 성경을 모르는 사람들에게는 예수님께서 너무 편파적이다, 이런 말이 나올 수도 있어요. 그건 모르고 하는 소리예요. 자, 마태복음 10장을 보죠. 대상이 틀리기 때문에 그런 것이에요.
1절부터 보죠. 주께서 자기 12 제자들을 부르시어 그들에게 더러운 영들을 쫓아내며 모든 병과 모든 허약함을 치유하는 권세를 주시더라 그랬습니다. 근데 5절부터 보니까 예수께서 이 12를 보내시면서 그들에게 명령하여 말씀하시기를 이방인들이 길로도 가지 말고 또 사마리아인의 성읍에도 들어가지 말고 다만 이스라엘 집이 잃어버린 양에게로 가라. 가서 전할 때 천국이 즉 하늘의 왕국이 가까이 왔다고 말하고 병든 자들을 고쳐주고 문둥병자들을 깨끗하게 하며 죽은 자들을 살리고 마귀들을 내어 쫓아라. 너희가 값없이 받았으니 값없이 주라 그랬습니다. 이스라엘을 잃어버린 양에게로 가라. 그러니까 사마리아의 혼혈족에게도 가지 말라고 그랬어요. 아주 엄격하신 분이죠. 굉장히 어떤 면으로는 편파적일 수도 있어요. 그러나 대상이 달랐다 이것이. 대상이. 마태복음 15장 보면은 인간적인 관점에서 보면은 한 여인을 아주 무시하는 장면이 나와요. 21절부터 26절을 봅니다. 인간적인 관점에서는 참 정말로 자존심이 상하는 말일 수도 있다 이거예요. 그때 예수께서 거기를 떠나 두로와 시돈 지방으로 가시니라. 그런데 보라, 한 가나안 여인이 그 지경에서 나오며 주께 소리질러 말하기를 오 다윗의 아들이신 주여, 나에게 자비를 베푸소서. 내 딸이 마귀에게 심히 고통받나이다 라고 하더라. 그러나 주께서는 그녀에게 한 말씀도 대답하지 아니하시니 제자들이 와서 주께 간청하여 말하기를 여인이 우리 뒤에서 소리지르니 보냈소라고 하더라. 주께서 대답하여 말씀하시기를 나는 이스라엘 집에 잃어버린 양 외에는 보냄을 받지 아니하노라고 하시니 그 여인이 와서 주께 경배하며 말씀드리기를 주여 나를 도와주옵소서라고 하더라. 주께서 대답하여 말씀하시기를 자녀들이 빵을 가져다가 개들에게 던져주는 것이 옳지 않도다라고 하시니 그 여인이 말하기를 그러합니다. 주여, 그러나 개들도 그들 주인이 식탁에서 떨어지는 부스러기를 먹나이다라고 하니 예수께서 대답하여 그녀에게 말씀하시기를 오 여인아, 네 믿음이 크도다. 네가 바라는 대로 될지어다라고 하시자 그 여인의 딸이 그 시각부터 낫게 되니라. 만약에 이 여인이 자존심을 참지 못하고 기분 나쁘다 하고 진짜 예수님께 욕설이라도 퍼붓고 돌아갔다. 자기 딸을 그대로 이제 병을 못 고치는 거예요. 그러나 여인은 모든 자존심을 다 내려놓고 주여 옳소입니다. 저도 개입니다. 개에 불과합니다. 음? 그러니까 부스러기라도 좀 주십시오. 그렇게 매달렸기 때문에 자기 딸을 고친 거예요.
그러니까 이 왕국 복음하고 은혜의 복음은 비교할 수가 없어요. 대상도 완전히 다르고. 여러분들이 마태복음 읽을 때 특별히 주의해서 읽어야 돼요. 자, 제가 말씀을 전하면서 자꾸 곁가지를 많이 치면서 소개를 해드리는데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공부도 겸사하면서 헐겸 이렇게 전해드리는 거예요. 그렇지 않으면 들을 기회가 별로 없잖아요. 자, 이 시대는 교회 시대에는요. 자, 구약에서는 율법은 유대인들에게 주어진 것을 이방인들에게는 관계가 없다 그랬어요. 그리고 하나님 교회도 주신 것이 아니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교회, 이스라엘과 교회는 다르죠. 성막과 성전은 이스라엘에게 주신 거예요. 이방인들하고 관계가 없어요. 또 교회는 성전을 주신 적이 없죠. 이스라엘 성막이나 성전에 계시던 하나님께서 교회 시대에는 거듭난 성도들이 몸 안에 계셔요. 거듭난 성도들의 몸이 성전이라 이거예요. 그러니까 완전히 다르죠. 이스라엘은 또 동물 제사까지 드려야 돼. 거기다가 피를 이제 잡아가지고 피를 쏟고. 여러분들 동물 제사 드리나요 요즘? 짐승 잡지 않잖아요. 돈 한 푼 안 드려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구약시대에 태어나면 큰일 날 뻔했어요. 죄를 지을 적마다 예물을 드려야 되는 어떻게 감당을 해야 되느냐 이거예요. 지금 가난한 사람들을 염려할 필요 없어. 왜? 예수님의 이름으로 아뢰면 되니까. 참 은혜가 풍성하신 분이에요. 넘치는 분이라 이거예요. 지금 시대에. 자, 여러분 고린도전서 6장 19절을 봅니다. 성경. 또한 너희 몸은 너희가 하나님으로 받은 바 너희 안에 계신 성령의 전인 것을 알지 못하느냐? 너희는 너희 자신의 것이 아니니라. 너희는 값을 치르고 산 것이니 그러므로 하나님의 것인 너희 몸과 너희 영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 그랬습니다. 성전이라 이거예요. 구약시대 성전 눈에 안 보여요. 이 교회는 모이는 장소에 불과해요. 이 거주지 구청에 등록되어 있는 건물이에요. 그냥. 언제든지 대상에 따라서 오늘 교회를 쓰다가 모이지 않는다면 다른 용도로도 쓰일 수가 있는 것이 보이는 건물이라 이거예요. 참으로 우리가 정신을 바짝 차리지 않으면은 성전 성전하고 어느 교회는 돈이 많아갖고 교회를 몇 군데 지었어요. 어디 지성전, 어디 지성전. 이건 있을 수 없는 거예요. 무슨 지성전이에요. 자, 그리스도의 몸에 막 나뉠 수가 있어요? 불가능한 거예요. 도저히 불가능한 거예요. 너무나도 참 기가 막힌 일이죠. 그분께서는 우리에게 구원이 취소되지 못하도록 우리를 완전히 성령으로 완전히 도장을 꽉 눌러서 찍으신 분이에요.
자, 고린도 후서 1장 22절을 보세요, 여러분들. 그분은 또한 우리를 인치시고 우리 마음속에 성령의 보증을 주셨느니라 했어요. 우리를 인치시고 우리 마음속에 성령의 보증을 주셨느니라. 구원이 취소되지 못하도록 하나님의 인감도장을 꽉 눌러서 찍어 놓으셨어요. 여러분들 몸 안에 성령의 인감도장에 여러분들한테 구원을 보증하는, 자, 얼마나 여러분들이 복받은 분이라 이것이. 이 시대에는, 교회 시대에는 교회 건물 안에 계시는 분이 아니에요. 그래서 성경을 올바로 나누지 않고서는, 세대적으로 시대적으로 분별을 나누지 않고서는 성경을 올바로 이해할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어디 지성전 그따위 소리가 나오는 거예요. 인간의 발상이 아니라 하나님 명령이에요. 나누어서 공부하라는 것이. 그래서 성경을 공부할 때 중요한 것은 시대와 대상별로 나누는 것 외에도 또 한 가지 중요한 것이에요. 성경을 문자적 해석과 교리적으로 적용하라는 것이에요. 문자적 해석과 교리적인 적용. 문자적인 해석은 성경 해석의 대원칙이라 이것이. 기록된 그대로 믿으라 이거예요. 변개시키지 말고 사적으로 해석하지 말고. 자, 하나님께서 창세기 1장 1절에 있는 대로 태초에 하나님께서 하늘과 땅을 창조하셨느니라. 그러면 그대로 믿는 거예요. 누가 또 딴 신이 하나님 우주를 창조했다는 그런 헛소리 하지 말라 이거예요. 그리고 6일간 창조하시고 일곱째 날에 쉬셨느니라. 그대로 믿으면 돼요, 우리는. 소돔과 고모라가 불과 유황으로 멸망했다면 우리는 그대로 믿으면 되는 것이에요. 또 창세기 1장 1절과 2절 사이 우주적인 홍수 심판이 있었다. 그러면 우리는 그대로 믿으면 돼요. 노아의 홍수가 있었다. 사실대로 믿으면 되는 거예요. 사람들은 믿질 않지요. 온갖 핑계를 대면서 믿질 않는 것이. 너무나도 참 기가 막힌 일이에요. 그리고 성경에 하나님의 영감으로 기록된 것이라고 믿는다면은 정확한 믿음이죠. 디모데 후서 3장 16절을 보겠습니다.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영감으로 주어진 것으로 교리와 책망과 바로잡음과 의로 훈육하기에 유익하니 이는 하나님의 사람이 온전하게 되며 모든 선한 일에 철저히 구비되게 하름이라. 모든 선한 일에 철저히 구비되게 하름이라 했어요. 교리와 책망과 바로잡음, 의로 훈육하게 유익하다는 말은 뭐냐 이것이에요. 철저하게 구비되게 하려고, 철저한 일꾼으로 무장시키려고 이렇게 기록되어 있다 이것이에요.
그러니까 문자적으로 믿어야 되고 교리적으로 이거 대상이 유대인들에게 해당되는 것인가, 이방인들인가, 아니면은 또 이 성경대로 바른대로 믿는 우리 그리스도인들인가, 그렇지 않으면은 마귀에게 해당되는 것인가, 또 천사들에게 해당되는 것인가, 온 우주 만물에 해당되는 것인가, 그 다음에 이것이 또 환난 성도들에게 해당되는 것인가, 지상 왕국에 해당되는 것인가, 교리적으로 분별을 올바로 할 줄 알아야 된다는 것이에요. 만약에 성경을 문자적으로 해석하지 않고 영적으로 찾아내도록 만들다면은 100이면 100 다 달라요. 견해가 다를 수밖에 없어요. 각자 생각이 다른. 그래서 성경의 어떤 언어들은 상징적인 언어이기 때문에 은유적으로, 비유적으로, 영적으로 해석해야 한다고 주장하는 것이에요. 그래서 문자적이라는 literal이라는 말이 글자적, letter, L-E-T-Ter라는 말이 아니에요. 글자적이라는 말이 아니에요. 좌우 문맥을 살펴서 잘 해석을 해야 된다, 이 뜻이에요. 그래서 문자적 해석하면서 구절의 전후 관계 속에서 의미를 파악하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 성경을 올바른 단어로 공부를 해야 이것이 가능한 거라, 이것이. 문자적 해석이 필요한 것은 성경을 성경으로 찾아서 비교하는 것이에요. 고린도전서 2장 13절을 보겠습니다. 자, 12절부터 보죠. 우리가 세상의 영을 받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께로부터 온 영을 받았으니 이는 우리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값없이 주신 것들을 알게 하려 하심이라. 또한 우리가 그것들을 말하되 인간의 지혜로 가르치는 말로 하지 아니하고 성령께서 가르치는 말로 하나니 영적인 일들을 영적으로 비교하여 말하느니라. 그러나 자연인은 하나님의 영의 일들을 받아들이지 아니하나니 이는 그 일들이 그 사람에게는 어리석게 여기기 때문이요 또 알 수도 없나니 이는 그 일들이 영적으로만이 분별되기 때문이라 그랬어요. 자, 이사야 구약의 이사야 34장 16절 보세요. 이사야 34장 16절을 보시면은 분명히 성경에는 짝이 있다고 말씀하고 있어요. 너희는 주의 책에서 찾아 읽으라. 이것들 중에는 하나도 부족한 것이 없고 하나도 자기 짝이 없는 것이 없으리니 이는 바로 나의 입이 명령하였고 바로 그의 영이 그것들을 모으셨습니다. 그랬습니다. 성경은 성경대로 찾아서 구절을 구절대로 비교하여 읽으면은 깨닫게 돼 있어요. 이것이 교리적인 적용이에요. 바로.
성령님께서는 성경을 찾고 비교하는 사람들에게 진리를 보여주셔요. 요한복음 5장 39절 봅니다. 성경을 상고하라. 이는 너희가 성경에 영생이 있다고 생각하면 그 성경은 나에 관하여 증거하고 있습니다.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에 이르기까지 성경은 예수 그리스도에 관하여 증거하고 있는 책이에요. 창조사역에 참여하신 분도 예수님께서 함께 하셨고 인간을 지으실 때도 함께 하신 그분이에요. 자, 그래서 성경 전체에서 지속적이고 가장 쉬운 문자적인 해석만이 또 교리적인 적용만이 진리의 말씀을 올바로 깨달을 수 있는 유일한 방법과 수단입니다. 여러분들은 여기서 선포된 이 말씀의 의미를 잘 마음에 품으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